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가스펠스타c 시즌 칠 처음 멘토로 참여하게 된 가수이자 <laughs> 사모이기도 한 자두입니다. 벌써 그냥 마음이 너무 설레요. 여러분들이 뭐 잘하고 못하고는 이건 두 번째 문제고, 얼마나 많은 준비된 사람들, 또 하나님이 통로로 귀하게 사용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들지 제 마음이 너무 두근두근합니다. 어, 이전에 어떤 기존에 있던 그런 틀들을 다 깨부술 수 있는, 새롭게 하나님의 나라를 디자인할 수 있고 새롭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풀어낼 수 있는 많은 분들이 더욱더 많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제 안에 가득합니다. 여러분들 우리 함께 기쁜 시간, 함께 신나는 시간을 만들자고요. 많이 많이, 진짜 더 많이 많이 막 옆에 있는 친구들도 꼬시고 옆 교회 친구들도 꼬시고, 야 같이 참여해보자, <laughs> 이렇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여러분들 현장에서 만날게요.
접수는 온라인으로 지금 바로 도전하세요. 문의 공이 삼일오삼 일공이삼.